손가락이 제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화상통화 도중 커피잔을 떨어뜨린 그 순간 딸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자신의 신체가 갑작스럽게 스스로를 배신하는 듯한 느낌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캘리포니아의 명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였으며 여섯 권의 저서를 출판했고 두 번의 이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삶을 개척해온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순여덟 살이 되던 어느 겨울날 단순한 관절염이라고 치부했던 증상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어머니, 한국에 오셔서 정밀 검진을 받아보세요. 이곳은 진단이 정확하고 의료 시스템도 정말 체계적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딸의 권유를 가볍게 넘겼습니다. 제가 왜 케이팝과 한국 전쟁 정도만 연상되는 낯선 나라까지 가야 하는지 의아했습니다. 게다가 솔직히 고백하자면 딸이 한국인과 결혼했을 때 내심 탐탁지 않아 했던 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서울의 밤거리를 거닐며 제 손목에 착용한 전통 매듭 팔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고작 한 달이라는 시간 만에 평생 동안 쌓아온 편견이 무너지고 한국이라는 국가가 제 마음속에 새로운 고향으로 자리 잡게 된 그 이야기는 바로 고통이 가져다준 뜻밖의 선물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미국인 할머니의 서울 정착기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잠시 시간을 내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저에게 큰 응원의 힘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았을 때, 제 몸이 말을 듣지 않았을 때, 제 심장은 문자 그대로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제 이름은 헬렌 파커입니다. 캘리포니아 북부 부유한 동네인 렌싱턴 힐스에서 삼십 년 이상 거주하며 심리학 교수로 재직했습니다. 명문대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여섯 권의 책을 출간했으며 두 번의 이혼 후에도 독립적으로 제 삶을 영위해 왔습니다. 그날은 제가 예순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하고 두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손가락이 미세하게 말을 듣지 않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관절염은 저희 집안의 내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상태는 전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건강을 자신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요가를 했고 유기농 식품만을 섭취했으며 일 년에 두 번씩 정기검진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저를 보며 농담삼아 헬렌은 여든에도 테니스를 칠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 불편함은 점차 저를 불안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관절염일 거야, 곧 나아질 거야. 날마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되뇌었지만 손가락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책장을 넘기는 것조차 힘들어졌고 강의 노트를 타이핑하는 작업은 고통스러워졌습니다. 대학에서 명예교수로 일주일에 한 번 특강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수업에서 결국 분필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수많은 학생들 앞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학기를 마친 후 겨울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외동딸 제인이 있습니다. 스무 살에 낳은 제 인생의 가장 큰 자랑입니다. 하버드를 졸업하고 국제인권 변호사가 된 제인은 오 년 전에 한국인 남편 민준 씨를 만나 서울로 이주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결혼을 반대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승승장구하던 딸이 왜 하필 지구 반대편으로 가야 하는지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한국은 저에게 솔직히 말해 그저 케이팝과 한국 전쟁만을 떠올리게 하는 미지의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어머니, 여기는 정말 안전하고 편리해요. 삶의 질도 매우 높고요. 언젠가 어머니도 와서 직접 느껴보세요. 딸은 영상통화 때마다 거듭 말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진지하게 고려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에 손녀 클로이를 보기 위해 서울에 갔을 때도 저는 호텔에만 머물렀고 관광지 몇 군데만 둘러봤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을 단지 외국인 관광객의 시선으로만 바라봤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두 달 전 딸과의 영상통화 중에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평소처럼 클로이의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제가 커피잔을 들려다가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뜨거운 커피가 제 무릎을 적셨지만 그보다 더 날카롭고 뜨거웠던 것은 딸의 시선이었습니다. 엄마, 손이 왜 그래요? 떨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잠깐 미끄러진 거야. 저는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제이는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직감으로 무언가를 알아차린 듯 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관절이 아프다고 자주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머리가 아프다고도 하셨고 사실 걱정됐어요. 의사에게 가보셨어요? 그냥 나이가 들면서 오는 일반적인 증상이야. 이미 주치의에게 보였어. 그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병원에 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혹시라도 심각한 병명을 듣게 될까봐 정년을 앞둔 나이에 큰 병을 얻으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이 컸기 때문입니다. 제인은 잠시 침묵하더니 결심한 듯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한국에 오셔서 정밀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어때요? 여기 의료 시스템은 정말 뛰어납니다. 빠르고 정확하며 비용도 미국보다 훨씬 저렴해요. 제가 다니는 병원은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의사도 많고요. 저는 처음에는 황당함을 금치 못했습니다. 평생 미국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믿고 살아왔는데 왜 하필 아시아까지 가서 검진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제 친구들 사이에서 의료 관광이란 동유럽이나 멕시코, 인도 같은 곳에 가서 저렴한 수술을 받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처럼 보였나? 라는 생각에 약간의 불쾌감마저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증상은 끊임없이 지속되었습니다. 손가락 관절이 아프고 굳는 것뿐만 뿐만 아니라 아침마다 온몸이 뻣뻣해졌고 때로는 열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지역 병원에 갔지만 의사는 그저 노화로 인한 일반적인 염증이라며 진통제와 스테로이드만 처방해 줄 뿐이었습니다. 약을 복용해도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악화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손녀 클로이의 여섯 번째 생일 파티 영상이 도착한 날이었습니다. 제인이 보낸 영상 속에서 클로이가 할머니 손가락 아픈 것 빨리 나아서 또 같이 피아노 쳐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에 클로이와 함께 간단한 캐럴을 연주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대로라면 다시는 손녀와 함께 피아노를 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 한국에 가볼게. 내 말대로 한번 진료를 받아보겠어. 전화기 너머로 제인이 안도하며 내쉬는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정말 잘 생각하셨어요, 어머니. 제가 모든 것을 준비할게요. 걱정 마세요. 일주일 후 저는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열세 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끊임없이 생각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옳은 결정일까? 미국 의사들도 찾지 못한 원인을 한국에서 찾을 수 있을까? 만약 심각한 병이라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지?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여행이 단순한 의료 관광이 아니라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여정의 시작이 될 줄은요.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제가 그토록 거리를 두려 했던 한국인 사위가 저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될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혼잡하고 시끄러운 아시아 공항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동선, 친절한 안내 직원들, 신속한 입국 절차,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직되어 있었습니다. 제인과 사위 민준 씨가 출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준 씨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키에 넓은 어깨를 가진 건장한 남자였습니다. 처음 딸이 그를 소개했을 때 저는 전형적인 머리만 큰 동양 남자를 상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니 운동선수 같은 체격에 따뜻한 미소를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창한 영어로 인사했습니다. 어머님, 드디어 뵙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비행은 편안하셨어요? 민준 씨는 제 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고 팔짱을 끼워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 만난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고속도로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가로수가 늘어선 깨끗한 도로, 미래지향적인 건물들, 그리고 도시 곳곳에 넓게 펼쳐진 푸른 공원들. 이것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정말 아시아 국가가 맞나요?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제인과 민준 씨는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많은 미국인들이 보이는 이러한 반응에 익숙해 보였습니다. 민준과 제인의 집은 서울 강남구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십이 층으로 올라가는 동안 민준 씨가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이 건물은 지은 지 삼 년 되었습니다. 완벽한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지하에는 수영장, 헬스장, 도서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문을 열자 손녀 클로이가 달려와 안겼습니다. 그 작은 품에 안기니 여행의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안은 모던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이었습니다. 큰 창문으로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왔고 거실 한쪽에는 피아노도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손가락을 움직여 보았습니다. 아직은 뻣뻣했지만 이상하게도 희망이 생겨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준 씨는 저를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안내했습니다. 병원 로비에 들어서자 호텔 같은 분위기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여기가 정말 병원이 맞습니까? 제가 묻자 민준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곳은 국제진료센터인데 외국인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의사와 간호사들이 배치되어 있고 모든 검사가 하루 안에 이루어집니다. 접수를 마치고 이십 분도 채 기다리지 않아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인 김 박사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유창한 영어로 제 증상에 대해 상세히 물었고 매우 꼼꼼하게 신체 검진을 진행했습니다. 파커 씨, 일단 혈액 검사와 엑스레이, 그리고 초음파 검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관절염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검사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한 층에서 다른 층으로 이동하며 다양한 검사를 받았는데 각 부서마다 미리 제 정보가 공유되어 있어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라면 각 검사마다 별도의 예약을 잡고 보험 승인을 기다리며 결과가 나오기까지 몇 주를 기다려야 했을 것입니다. 오후가 되어 김 박사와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컴퓨터 화면을 저에게 보여주며 검사 결과를 항목별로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파커 씨, 초기 검사 결과로는 성인형 스틸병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는 희귀한 자가면역 질환인데 발열, 관절통, 발진 등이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수차례 검사를 받았지만 그 누구도 이런 병명을 언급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치료 방법은 어떻습니까? 적절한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하면 증상을 상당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저는 침대에 누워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편으로는 드디어 제 증상에 이름이 붙었다는 안도감이, 다른 한편으로는 평생 이 병과 함께 살아야 한다는 불안감이 교차했습니다. 밤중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일어났는데 부엌에서 불빛이 새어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조용히 다가가 보니 민준 씨가 노트북을 펼쳐놓고 무언가를 열심히 읽고 있었습니다. 아직 안 주무셨어요? 제가 묻자 민준 씨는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 어머님, 저는 그냥 스틸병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미국에 돌아가셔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영어로 된 자료들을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진심으로 나를 걱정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제 두 전 남편들 중 어느 누구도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저를 돌봐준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민준. 처음으로 사위의 이름을 부르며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매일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이 지나자 손가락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느끼던 뻣뻣함도 서서히 나아졌고 열이 오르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더 놀라게 한 것은 병원 밖에서 경험한 것들이었습니다. 한국의 선진 의료 시스템도 경이로웠지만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과 배려는 더욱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특히 사위 민준 씨가 보여준 정성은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벽을 하나둘씩 허물어뜨리고 있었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이 주일째 되던 날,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창문 너머로 아침 햇살이 밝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손가락을 움직여 보니 놀랍게도 통증이 훨씬 줄어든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아침이면 온몸이 쑤시고 아팠는데 오늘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부엌으로 향해 챘는데 거기서 뜻밖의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사위 민준 씨가 앞치마를 두르고 뭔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어머님, 벌써 일어나셨어요? 민준 씨는 저를 보자 살짝 놀란 듯 인사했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저는 주방 테이블에 놓인 음식들을 가리켰습니다. 아, 오늘은 어머님 치료 삼 주 차가 시작되는 날이라서 특별한 아침 식사를 준비했어요. 이건 한국식 영양죽이고 저건 약관대 전통 한과예요. 저희 어머니가 보내주신 건데 관절에 좋다고 하셨어요. 저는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위는 머나먼 타국에서 온 시어머니를 위해 이른 아침부터 정성스러운 음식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출근하기 전에 말입니다. 정말 고마워요, 민준. 저는 진심을 다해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사위에게 따뜻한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날 오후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마치고 나오는데 민준 씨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제인이 저를 데리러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말입니다. 제인은요? 아내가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겨서 제가 대신 왔어요. 괜찮으시면 어머님께 보여드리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저는 호기심에 고개를 끄덕였고 민준 씨는 저를 이태원이라는 동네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서울 외국인 커뮤니티 센터라는 곳이 있었는데 여러 나라에서 온 외국인들이 한국 생활에 적응하도록 돕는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매주 화요일마다 외국인 어르신들을 위한 모임이 있어요. 함께 차도 마시고 한국 문화도 배우고 때로는 소소한 여행도 간대요. 어머님처럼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특별 물리치료 프로그램도 있고요. 민준 씨는 그곳의 미국인 자원봉사자에게 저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베티라는 예순다섯 살의 여성이었는데 그녀는 삼 년 전 딸 가족을 따라 한국에 와서 정착했다고 했습니다. 헬렌, 여기 오신 거 정말 잘했어요. 처음엔 저도 한국이 어색했지만 지금은 미국보다 훨씬 편해요. 특히 의료 시스템은 정말 훌륭해요. 제 관절염도 여기 와서 많이 좋아졌거든요. 베티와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민준 씨는 저희 둘을 위해 조용히 차를 준비해 주었고 시간이 되었을 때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문득 질문했습니다. 민준 씨, 오늘 어떻게 이런 곳을 알고 계셨어요? 민준 씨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대답했습니다. 사실 어머님이 오시기 전부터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 한국에 적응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곳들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처음 딸이 한국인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그들이 서로 얼마나 다를지, 문화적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걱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이 문화적 차이가 오히려 저에게는 큰 선물이 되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제인, 민준, 클로이와 함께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다니며 한국의 아름다운 궁궐을 구경했습니다. 민준 씨는 능숙한 영어로 궁궐의 역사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그의 해박한 지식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어머님, 혹시 차 한잔 하실래요? 이 근처에 외국인들도 좋아하는 전통 찻집이 있어요. 우리는 경복궁 근처의 작은 한옥 찻집으로 향했습니다. 정원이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앉아 전통차와 한과를 즐겼습니다. 클로이는 제 무릎에 앉아 신나게 제잘거렸고 제인과 민준 씨는 서로 사랑스러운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 순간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족이구나. 삼 주차 검진에서 김 박사는 제 상태가 놀랍도록 빠르게 호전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파커 씨, 약물 반응이 매우 좋습니다. 이 상태라면 한 달 안에 일상생활에 큰 불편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말을 듣자 희망이 샘솟았습니다. 다시 손녀와 피아노를 칠 수 있을까? 다시 내 손으로 요리를 할 수 있을까? 문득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병원을 나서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온 우산이 없어 당황했는데 병원 로비에서 한 간호사가 다가와 우산을 건넸습니다. 손님, 이거 사용하세요. 병원 근처 버스 정류장까지만 쓰시고 저기 박스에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서비스인가요? 우산 대여 서비스예요. 갑자기 비가 올 때 환자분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뒀어요. 무료로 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순간 또 한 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가 있는 나라, 환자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의료 시스템은 미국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었던 것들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에 온 지 한 달이 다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 비행기를 탔을 때의 불안함과 의구심은 어느새 사라졌고 대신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그리고 한국인들에 대한 저의 선입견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마치 저를 환영하는 것처럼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치료가 마무리되고 몸과 마음에 여유가 생기자 저는 이제 한국을 더 깊이 경험하고 싶어졌습니다. 매일 병원만 오가던 일상에서 벗어나 서울의 진정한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손가락도 많이 좋아졌으니 병원 말고 한국의 다른 면도 좀 보고 싶어요. 제 말에 제인과 민준 씨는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니, 그럼 저희가 진짜 한국을 보여드릴게요. 관광객들이 잘 모르는 곳들로요. 첫 번째로 향한 곳은 서울 북쪽의 부암동이었습니다. 택시에서 내려 좁은 골목길을 따라 올라가니 한적한 동네가 펼쳐졌습니다. 높은 아파트 대신 아담한 집들이 언덕을 따라 자리 잡고 있었고 곳곳에 예쁜 카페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민준 씨가 설명했어요. 이곳은 서울 사람들이 도심의 복잡함을 피해 찾는 곳이에요. 북악산이 가까워서 공기도 좋고 조용하죠. 담쟁이 덩굴이 벽을 타고 올라간 한옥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창 너머로는 서울 도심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따뜻한 유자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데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해졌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서울도 있었구나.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는 곳이네요. 카페 주인은 제가 미국에서 왔다는 것을 알고는 영어로 이야기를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이십 년간 뉴욕에서 살다가 은퇴 후 서울로 돌아와 이 카페를 열었다고 했습니다. 미국도 좋지만 나이가 들수록 고향이 그리워지더라고요. 특히 한국의 정칭이요. 그녀가 말한 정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번역하기 어려운 개념이라고 했지만 제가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과 배려를 정확히 표현한 말 같았습니다. 이튿날은 제인이 홍제동 개미마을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가파른 언덕에 계단식으로 지어진 작은 집들이 미로처럼 이어진 동네였습니다. 골목마다 알록달록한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 동네 어르신들은 편안하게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한 할머니가 저를 보더니 환한 미소를 지으며 걸어오셨습니다. 안녕? 미국에서 왔어요? 저는 놀라서 대답했습니다. 네, 어떻게 아셨어요? 눈빛이 달라. 여기 외국인들 가끔 구경 와. 우리 동네 예쁘지? 사진 많이 찍어. 할머니는 서툰 영어로 이것저것 물어보셨습니다. 제 나이를 듣고는 동갑내기라며 더욱 반가워하셨습니다. 헤어질 때는 주머니에서 사탕을 꺼내 클로이에게 주셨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따뜻한 걸까요? 저는 제인에게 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낯선 이들에게도 따뜻해요. 특히 노인분들은 더 그래요. 우리라는 공동체 개념이 강하거든요. 벽화 앞에서 클로이와 함께 사진을 찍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미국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정말 놀라겠는걸. 그들이 상상하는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니까. 점심때는 동네 재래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좁은 통로 양옆으로 다양한 가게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었습니다. 시장 안으로 들어가자 온갖 냄새와 소리가 섞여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노점에서는 종이컵에 담긴 어묵 국물을 팔고 있었습니다. 민준 씨가 네 개를 사와서 저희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뜨거운 국물을 마시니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그 옆에서는 빈대떡을 부치고 있었는데 앉은 자리에서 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길거리에서 사람들과 나란히 서서 음식을 먹는 문화가 없어요. 음식점에 가거나 집으로 포장해서 가져가야 하죠. 저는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모두가 함께 나누는 느낌이라 정말 좋네요. 시장에서 나오며 민준 씨가 제안했습니다. 어머님, 오늘 밤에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한국의 찜질방이요. 저는 호기심에 고개를 끄덕였고 저녁 식사 후 동네 찜질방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문화에 당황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목욕하는 것도 그렇고 뜨거운 온탕과 차가운 냉탕을 번갈아 들어가는 것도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온탕에 몸을 담그자 온몸의 피로가 풀리는 듯 했습니다. 나중에는 황토방이라는 뜨거운 방에 누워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온도에 놀라 클로이의 손을 꼭 잡았지만 이내 몸이 적응하며 편안해졌습니다. 할머니, 계란 까서 먹어봐요. 클로이가 삶은 계란을 내밀었습니다. 이런 특별한 문화가 한국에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휴식을 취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식혜라는 달콤한 음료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는 곳. 이런 문화 너무 사랑스럽네요. 가족 간의 유대가 깊어질 수밖에 없겠어요. 치료 마지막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봄이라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클로이와 함께 바닥에 떨어진 꽃잎을 주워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할머니, 손가락 이제 안 아파요? 클로이가 물었습니다. 많이 좋아졌어, 클로이야. 다시 손을 쓸 수 있게 되니까 이런 작은 순간들이 더 소중하게 느껴져. 공원 벤치에 앉아 제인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 한국에 올 때는 두려웠단다. 내가 알던 세계와는 너무 다른 곳이라고 생각했거든. 하지만 이제는 한국이 낯설지 않아. 오히려 미국에 돌아가는 것이 더 두려울 정도야. 제인은 미소 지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여기 더 오래 머무르셔도 돼요. 저희가 있잖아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은 미국에 정리할 일들이 많아. 하지만 다시 올 거야. 더 자주. 이제 알겠어. 너희가 왜 이곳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넘어서 여긴 정칭이 있는 나라야. 그 정이 나를 치유해 준 것 같아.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민준 씨는 제게 작은 선물을 건넸습니다. 한국 전통 매듭이 달린 팔찌였습니다. 이건 인연 매듭이라고 합니다. 인연은 운명적인 만남을 의미하는 한국말인데 어머님과 저희 가족의 인연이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팔찌를 손목에 차며 생각했습니다. 평생 쌓아온 편견이 고작 한 달 만에 완전히 무너졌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아름다우며 따뜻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그토록 거부했던 한국인 사위는 이제 제 삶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귀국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지나가는 서울의 풍경을 하나하나 마음에 담았습니다. 고층 빌딩과 한옥, 첨단 기술과 전통, 바쁜 일상과 여유로운 찻집, 이 모든 모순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이 도시가 어느새 제 마음속에 또 하나의 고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곧 다시 올게요. 제인과 민준에게 인사하며 마음속으로 굳게 약속했습니다. 그때는 더 많은 한국어를 배워올게요. 그리고 그때는 더 열린 마음으로 올게요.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영감과 힘이 됩니다. 이처럼 긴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